이 새끼 빨리 끝내려고 포치키 쳐가는 거 봐.
뭔 소리야, 왜 맨날 갔잖아. 단련해야 될 거 아니야. 열두 명 온다, 열두 명.
<laughs> 그걸 셌어?
<laughs>
저 주핑으로 가자고?
일로 와야지.
아니 뭐야 씨발, 그럼 핑은 왜 아니 핑 왜 찍은 거야 이 개새끼야.
어디가? 왜
어 뭐야, 여기가 안, 안 지나가죠? 옆으로 지나가지? 아니 씨발 여기가 안 지나가진다고? 아 지, 지랄하지 마. 아니 씨발 뭐. 어 이게 왜 안 지나가죠? 머리는 지나가지는데? 어.
이렇게 칭얼대?
네가 봐야 돼 방금. 존나 억울해. 아 뭐 그때 일한다는데?
야야야, 바로 앞에 사람.
어, 어. 아니 우리들 조... 야 우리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냐? 나 감?
아, 안 보인다. 내 쪽으로 안 와도 돼.
오케이 오케이. 말 말을 해야지 새끼야.
유핑에 있어.
이미 근처까지 왔는데.
아, 씨발.
아.
오는 척 좀 하지 마. 파밍하고 있었잖아, 유준상 마냥.
<laughs> 이씨야, 내, 내 위치 안 보여 병이야? 야, 나 서운하게 하지 말아줘. 아 맞아, 권총 어, 사라졌나? 어, 저거 사람인가? 어, 분명 문이 열려 있었는데? 뭐야? 아닌가 문 아닌가? 잘못 봤나? 일단 너, 너 쪽으로 붙었다.
내 쪽 붙어도 뭐 없는데.
너 거 파밍하려고.
미안해, 파밍 다 했어.
아 뭐해, 내 거 남겨놔야 될 거 아니야. 널 위해서 와줬는데.
필요한 거 있으면 하나 줄게.
근데 권총이 그냥 진짜 권총이 진짜 아예 다 사라진 건가?
슬슬. 아, 아, 좀 그만 가져와, 씨발 새끼야.
<laughs> 아 아니 아니 안 먹, 안 먹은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안 먹으려 한 거 아니었어?
와, 진짜. 다, 템에 반은 사라졌네, 그냥, 씨발.
<laughs> 아니 그거 아니 바닥에 떨궈놨는데 먹으라는 거 아니었어?
정리하고 있는 거 안 보여?
<laughs> 여기 뭐 오징어 게임.
아, 깜짝이야, 씨발.
아 기다려봐.
에, 담벼락 있다.
야, 저거 총 뭐야? 에미사고야?
담벼락, 담벼락.
오케이 오케이.
던진다, 던진다. 수, 수류탄, 수류탄.
오. 아 이게 죽어? 아 이게 죽어?
뭐야 이건?
뭐야 야!
아니, 이 새끼들 뭐야, 왜 스쿼드야, 왜?
야! <laughs> 아 이거 뒷거였어? 아 씨발.
아, 진짜 어쩐지.
<laughs> 야 어쩐지 내린 사람 비율 치고는 총소리 별로 안 들리더라.
볼 리가 없는데.
야 근데 우리 한 명한테 죽은
<laughs> 아, 암튼 스쿼드라 당했다 쳐.
뭐 저 새끼 원기옥이 <laughs> 네 명의 힘을 자기가 모았네.
나 어때? 크리스마스 코디 맞췄는데.
오 뭐야? 오. 아 병현 그 머리 네가 머리 왜 너 거 모자이크 돼 있어 또. <laughs> 씨발.
딱 칠하면 되잖아.
아 맞아 병현, 나 그리고 나 충치난 거 같아.
맨날 죽지다 때 얘는.
아니 이번에 진짜 왼쪽 이빨이 아파. 뭘 먹으면.
아, 진짜.
이상?
치과를 가, 그럼.
근데 가, 근데 감기 걸렸다고 치과를 가야 되나?
감기 걸렸다고 치과를 왜 가?
아 <laughs> 감기.
아니, 넌 정신과를 가야겠는데? 치과가 아니라?
감기 걸리면 치과 가, 가도 된대.
가도 되긴 하지. 가서 약간 이상한 취급 받겠지만.
<laughs> 이제 의사쌤도 이제 진료해주는 척하면서 돈 받을 듯.
<laughs>
어, 왜, 왜 부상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어, 야, 이거 뭐야, 여기, 여기 털려있다. 어, 여기 사람 내렸나?
왼쪽 하나 없는데?
아, 이게 원래 문이 없는 거구나. <laughs> 아, 씨발. 그 데미지 안 입는데. 뭐 어디? 야, 나 조승 일어났어. 나와봐. <laughs> 나와 이 개새끼야. 없는데? 어, 발소리.
있다.
오, 씨발. 뭐 박격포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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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나 폭조심.
아이, 씨발, 아주 지랄 났네, 그냥. 다 부수고, <laughs> 씨발. 어, 야, 문 열렸어. 야, 문 열렸는데? 너 열었어?
아니요?
어, 왜 그러세요? 우리 평화롭게 가자.
집중이 아직 하나 있다.
아, 막 테러리스트가 있어, 게임에.
좀 오른쪽에 있다.
저기 있다. 돈다. 컷! 잡았어? 그냥 컷? 한 명? 식량. 어. 뭐야? 아, 저기 있다.
헐.
야, 저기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저 담벼락, 담벼락.
어디 어디 어디?
저기 담.
살아있어?
뭐야, 뭐야, 너 뭐야, 죽였어? 아, 죽인 거야? 아, 쟤 죽, 아, 죽은 거 같아. 어, 어, 맞네, 맞네. 와, 발소리 하나 더 들려. 야, 어디서 물, 물, 물 건너는,
붙어, 붙어줄 수 있어. 붙어줄 수 있어. 두 팀이었어, 두 팀.
물 건너는 소리가 들려. 한 대? 컷!
아, 여기 하나 간다.
잡았어, 잡았어.
아, 죽었어.
누구, 누구?
여기 만디킹 건물 일 층. 핑 주, 주, 주.
아, 제발, 제발 잡았어 했는데. 어, 아, 개 아깝다. 와.
구독.
야, 너 복캠 갈 거면 지금, 아니, 복캠 가자니까 뭘 어디 내릴까요?
어디 내릴 거야? 아니, 그 복캠 중에 어디 내릴 거냐고.
아, 근데 우리 가운데 내리기에는 내가 봤을 땐 건물 부수는 거 진짜 못 볼 것 같은데.
그럼 우리 고정석 창고로 가볼까요?
그래, 그래. 그 창고에서 건물 부서지는 것만 구경하자. <laughs>
<laughs> 많이 내리긴 하네. 근데 원래 많이 내렸어가지고. 늦었어 이미.
에이, 아쉬운데. 쟤 잡아야 돼. 쟤 잡아야.
어, 야, 왔다 왔다 왔다.
야, 쟤 잡아야 건물 부수는 거 볼 수 있다. 어떻게 되냐?
아, 깜짝이야. 아, 친구 왔네. 온 있지?
잡았어. 나이스 컷!
가방 가방 다 금으로 바꿀 수 없나? 철이 못
어, 쟤 씨발.
야!
나, 나 나한테 맞을게.
십자가다.
어, 씨발.
어, 진짜 맞으시면 <laughs>
<laughs> 살았다. <laughs> 우리 우린 통보다 치니까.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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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
모른다.
어!
아, 씨발.
야, 우리 죽 우리 죽은 것도 같은 곳에서 죽었어.
빡세게 그러면?
어, 얘 죽었다.
어?
아, 아.
알았대.
아, 야, 이게 그것도 있나 보다. 그냥 건물마다의 내구력이 다른가 본데? 세, 그 생긴 벽, 벽 생긴 거에
내가 알려줘야지.
음.
따라서, 뭐야 방금 내구력이 다른가 봐.
이런데 씨발 서버 대놓고 출연한다고 밖에 없어.
이제 초밥집이면 이제 풍미박산 나는 거고.
<laughs> 무슨 씨발 아기돼지 삼형제냐고.
서버에 없냐?
아, 북대문 가는 거 맞아, 근데?
딴 데 갈까?
방향성이 없는 거 같은데?
딴 데 갈까? 더.
그래? 야, 파이난에 가까우니까 파이난 쪽에 가서.
그럼.
어, 야, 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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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야, 야, 형, 너, 어, 우리 우리 일단 듀, 아, 나 총 먹고 갈게, 총 그럼.
야야야. 아, 일로 와줘야 돼.
근데 하필 장전 존나 오래 걸리는 총이야.
항상 하면서 보이는 출연 딱 해라.
옆, 옆각 봐줘, 옆각. 총 있을지도 몰라, 근데.
어, 있다. 야, 이 새끼야, 에미사고는 총알이 끝나지 않아, 이 새끼야. 아, 개쩌는데? 야, 몇, 몇 발을 쏜 거야, 씨발.
전기토.
그 왜냐니까 좋아하는데 이 인형이 가이드가 있는데 토트로가 좋아하는 사랑하는
야, 쟤, 야, 쟤 순간 당황한 거 봤어? 어, 이거 써야겠다, 에미사고.
고마. 진짜 왔네? 진짜 있네?
아, 씨발. 와, 미친.
다 들어와 딜이.
오,
무슨 일이야?
무서워.
걱정,
그게 더 없다는 거야.
와이.
걱정 마. 너가 지켜줄게.
쟤 누가 누굴 지켜?
아, 그니까 너가 지켜준다고. 난 내가 지켜준다 안 했어.
<laughs> 아, 아, 내가 널 지켜준다고?
어. 노트는 안 나오고 레도사만 나오네. 아니, 로, 뭐, 뭔 소리야 이게. 캔디데스.
보트만 나오고 레식사가 안 나온다고?
아니, 캔디데스.
이 말이죠?
아!
쟤, 뭐, 내 속이 어떻게 되는 거야?
아, 아까 치과 발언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.
어, 팔백 있다.
팔 배율 어딨어?
비밀.
있으면 말을 해야지.
맞다, 세 있어.
지금 공업도 하지 못할 방송.
고마워.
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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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커,
갑시다.
어딜 가?
왕커.
왜 가겠냐.
어, 하겠냐고.
<laughs> 어, 앞에 사람.
어디?
오, 하늘에서 뭐 떨어져. 어, 제발.
오야, 잠깐만. 너 왜 그래, 너 왜 그래, 너 왜 그래.
형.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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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오! 와!
야야.
우리한테 차를 주기 위해 우리의 실수를 알고 고맙다.
나도 미스테리야.
야, 쟤 바퀴 터뜨려.
한 명 컷! 야, 아니야, 야, 그럼 우리, 우리 뭔 차를 타야 돼, 잠깐만. 야, 차를 터뜨리자.
아니?
차를 터뜨리자, 차. 음, 연막탄 뿌려도 차는 터져, 개새끼들아. 너희는, 너희는 이겨도 손해, 져도 손해야.
오, 왜, 왜, 보자마자
나이스!
가져왔다.
잡았다!
뛰어.
<laughs> 야, 근데 왜 수류탄으로 잡았다 뜨냐?
<laughs> 내가 수류탄 잡았으니까.
뭔데 제일 칭찬
아, 그래? 우와! 나 터... 야, 근데 이러면 우리 차 어떡해?
<laughs> 아, 근데 어차피 터질 운명이었어. 네가 터뜨리려 했잖아, 애초에.
내가 이 판단이, 야, 씨, 어딨어?
자, 시체 찾아볼까? 여기 있다.
아이, 농사
어, 있다.
어?
이거 였는데.
약간 어떻게 그냥 뛰어갈 거야?
가야지. 어, 여자? 어, 어, 에? 에? 아, 이것도 뒤집어 있네? 할 수 있는데 이거 그냥 수류탄으로 한번 뒤집어 볼까요?
터지는 거 아니야, 이대로?
제발.
아이, 씨발.
아, 그냥 이건 나한테 맡겼어야지. 나 이런 거 전문인데.
뒤집는 거 전문이잖아.
그 뒤집는 거 다 뒤집는 것도
아니, 아니.
야, 야.
전문이에요.
정상 상태에서 뒤집는 걸.
근데 와,
그걸 말한 거예요.
어? 야, 내가 뒤집, 내가 몇 번을 뒤집어보고 몇 번을 복구해봤겠어. <laughs> 어, 많이 해봤습니다. 저기 사람이 있어, 확률은?
야야야.
들어갈래?
야야야. 방금 문 열렸는데?
그 치카파라 아직
네네.
방, 방, 방금 문 열렸어? 방금.
추파카브라 아직 남아있네.
<laughs> 오 초 전에 문 열렸어.
아, 바람 아니야? 오, 야, 비알디엠!
없다고 아무래요?
어디요?
아, 방금 지나갔어요. 앞에, 앞에, 앞에 있잖아.
뭐야, 저 화물이 화물이 두 마리냐? 뭐 양쪽에서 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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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저 차를 뺐자, 우리가.
아, 이제 봤어.
승범, 뭐야?
몰래 가서 뺏자는 거야? 아니면 뭐 약탈을 하자는 거야? 죽여서. 오, 야, 레드 존.
둘 다 같은 말 아닌가?
그,
야, 몰래 가서 뺏는 거하고 쟤를 죽여서 뺏는 거.
아,
뭐 족밥이
어, 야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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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알아요, 알아요. 쟤 차를 탈 때 우리가 죽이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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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탈락한다.
일로 와봐. 우리 들키지 말자.
지금 탈락한다. 어, 안 탄다.
원래 안 아프네?
아, 탈 때 운전석만 조준하면 된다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 이틀리들 뭐야 해?
운전석. 어, 예, 오케이.
너 죽어 있야.
어, 형, 형, 그, 어, 얘 누가 죽은 거야?
얘는 아니야. 일단 얘는 아니야. 연막 가능?
뭐야, 뭐가 있어?
근데 연막이 쟤네 우리 알잖아.
뭐야 뭐?
오, 야, 아, 아, 보여? 안 보이지? 어, 안 보이지? 어, 야, 야, 제발, 제발. 너 얘 안 보이잖아.
괜찮아. 괜찮아. 차를 뺐을까?
근데 그거밖에 방법 없긴 해. 안 뺐으면 져.
아니, 문제는 우리가 저쪽까지 붙을 수, 붙을 수 있냐가 그건데. 야, 차 탄다. 차 탄다.
어, 집에 효율트 있네.
한국 애들이 우리 봤는데? 야, 이렇게 그냥 차 부셔. 씨발. 차 바퀴.
아, 기분이 같게. 쟤 연막탄 썼다.
할 일이 없어. 어, 나 이제
<laughs> 아, 근데 방, 방금 실시간에 바퀴가 터졌어.
나는 이제 낚시해야지.
못 가, 못 가, 못 가.
<laughs>
그래? 갈게, 그럼.
낚시 많아 집에.
잘 있어.
쟤도 와야 되거든? 쟤 설마 저거 타?
딴 팀 붙은 건가?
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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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있네.
야, 씨발, 여기도.
미지?
아, 김어찌 좆됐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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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이씨.
듀핑이야, 듀핑.
아, 존나 많아. 뭐.
없다, 야.
나 죽는데? 어, 살았다.
야, 건물까지 연막 뿌리자. 자기 아프다. 가긴 가야겠는데?
아, 제발요, 제발요, 제발요. 어. 아, 아, 바로 안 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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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힘을 내! 힘 줘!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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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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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살았어요. 우리 형님, 우리 살았어요. 이 고난과 역경을, 야, 여기 안에 있는 거지.
승범, 살짝 오른쪽으로 돌아볼래?
너 씹고 있다 하지 않았어?
어, 그니까 그거 쓰려고. 쟤네 창문으로 나올 거거든?
되겠, 되겠냐고.
그때 씨발 다 잡으면 돼. 좀 더, 좀 더, 좀 더 가네?
어, 와, 나, 와, 완전 왔어. 그냥 담벼락이야, 담벼락.
야, 슈퍼에다가 체력 데미지 하나.
어, 오케이. 쟤 나 봤어? 나와, 이 개새끼들아.
뭘 눈 좋아야.
나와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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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, 나와.
초반에 슈플루맨 잡아가지고 옮겨와서 저거 테라블랙 쓰리야?
나와야지, 나와야지, 나와야지. 그리고 옳지.
<laughs> 그런
졌다.
아마도 나도 잘 모르겠어.
야, 야, 우리 십 호, 야, 이 개, <laughs> 개새끼야, 우리 십 호에 죽었잖아, 이 새끼야. <laughs> 아니, 뭐해, 병신아. 아니, 십 호에 우리가 죽었잖아. <laughs>